마음 진짜 아파요. 이제 로션도 혼자 못 바를 때가 있어요. 너무 벗겨지고 날카롭게 또 일어나고 하니까.
2000년대 이후 국제 폴스포츠 연맹이 탄생한 이래 폴스포츠는 이제 국제적인 명성을 쌓으면서 올림픽 정식 종목 채택까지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런 와중에 국내 폴스포츠계 최연소 국가대표가 나오면서 굉장한 이슈가 되고 있는데요. 바로 임지호 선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왜 쑥 들어와요? 우리 임지호 선수 카메라 보고 시청자분들에게 인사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폴스포츠 선수 임지호라고 합니다.
사실 우리 임지호 선수를 처음 본 게 아니에요, 우리가. 그렇죠. 저희 이 프로그램에서 임지호 선수의 이 가능성을 일찍 알아보고 꽃피는 봄에 만나러 왔는데 그 영상이 저희 이제 제작진의 <laughs> 실수로 날아가는 바람에 이렇게 다시 만나게 됐어요. 근데 저희가 봄에 보고 이번에 이제 거의 가을 문턱에 보게 됐는데 그 사이에 키도 좀 큰 것 같고 얼굴에서 이제는 약간 숙련미가 조금 보이려고 하고 또 더군다나 한 가지, 이번에 또 선수권 대회에서 1위를 했어요. 일단 박수 한번 칠까요? 얘기 좀 해주세요. 지난 7월에 있었죠? 그 선수권 대회에서 어떤 입상을 했는지.
폴스포츠 novice 엘리트 부문이랑 aerial hoop 부문에서
네, 몇 위를 했죠?
1위.
야, <laughs> 1위 이렇게 간단히 두 종목 전부 다 1위를 하면서 2관왕에 올랐어요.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세계 선수권 대회에 이제 출전까지 하게 되는, 이번에 우승으로 인해 가지고 지금 임지호 선수가 몇 개 대회 연속 우승인 거죠?
이번까지 하면 3개.
세개 대회 연속 우승. 자, 이제 우승이 3개예요. 느낌이 어떤가요?
내년에 더 잘해야 되니까 내년이 걱정되기도 하고 기분도 좋고.
오, 사실 이번에도 뭐 지난해도 그랬고 올해도 코로나 때문에 이 대회를 치르는 게 사실 쉽지 않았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올해 좀 준비를 하면서 어떤 마음으로 준비를 했는지.
코로나 때문에 관중도 무관중이니까 그냥 아무도 안 본다는 생각으로 그냥 했어요.
오히려 아무도 안 보니까 긴장감이 좀 덜했나요?
네,
덜하는 마음으로 했다. 이번에는 어때요? 클린이었어요? 아니면은 좀 본인만 아는 실수가 있었어요? 프로그램 하면서.
있었어요.
우리한테 살짝 말해줘봐요. 어떤 거예요? <laughs>
Aerial hoop 부분에서 마지막에 딱 떨어져서 팔을 짝 하는 게 있는데 거기서 이렇게 쓰러졌어요.
<laughs> 발을 짝 하다가 쓰러졌어요? 왜? 내려왔을 때 중심을 좀 잃었나? 그래도 근데 그 감점을 감안하고서라도 우승한 거 아니에요?
그렇긴 한데 이제 좀 웃기게 떨어졌어요. <laughs>
그 영상 이제 계속 나간다. <laughs> 아니, 아까 우리가 앞에서도 언급했지만 최연소 국가대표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있어요. 어린 나이에 실제로 시작을 했단 말이죠. 폴스포츠를 시작하게 된 계기가 궁금해요.
친구가 폴을 한다 그래서 그냥 체험 수업을 해봤는데 재밌어서 그 다음부터 하게 됐어요.
정식으로 아, 내가 이제 해봐야겠다라고 생각했던 게 언제예요? 시점이요? 맨 처음 시작했던 거. 친구 따라 시작했을 때가?
4학년 10월쯤 시작하고 그땐 그냥 취미로만 하다가 5학년 4월쯤부터 연습해가지고 5학년 7월에 대회 나갔었어요.
그때 5학년 7월에 대회를 나가서 거둔 성적이 어땠어요?
그때는 좋았어요.
그래서 그때 약간 아, 내가 좀 재능이 있구나, 이걸 하면 괜찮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니, 그건 안 들었어요.
아, 그건 안 들었어? 근데 어떻게 계속 하게 됐어요? 해보니까 너무 재밌어서?
네, 그냥 좋아해서 한 거예요.
아, 좋아서. 그래서 우리가 이제 폴스포츠가 어떤 거냐라고 했더니 내 자신이라고 폴스포츠를 소개를 했단 말이죠. 내 자신이라고 표현한 이유가 궁금해요.
좋아해서요.
좋아해서. 진짜 간단하네요. 좋아해서. 하면서 사실 힘들기도 하고 운동하고 훈련하는 게 쉽진 않을 것 같은데 그래도 좋아요? 그 모든 것이 다?
네.
폴스포츠를 만나지 않았다면 임지호 선수 지금 뭐 하고 있을까요?
공부는 못하니까 뭘 하고 있어야 되는데 뭘 했을까요?
<laughs> 아, 일찌감치 공부는 좀 뜻을 접었군요. 그래도 폴스포츠 하면서 계속 수학하고 영어학원을 <laughs> 다닌다는 얘기를 하던데 그건 본인이 다녀야 될 것 같아서 아니면 부모님의 권유가 좀 있었나요?
안 다니면은 못해서 그냥 제가.
이거라도 그냥 좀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자, 나는 폴스포츠와 aerial hoop를 하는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줬어요. 후프와 지금 폴을 같이 하고 있단 말이죠. 그죠? 주 종목이라고 표현을 하는 것들이 있나요?
그거는 폴스포츠예요.
아, 폴스포츠가 훨씬 주 종목이고 aerial hoop는 이제 같이 함께 가는 거다.
네.
이걸 두 개를 하면서 장단점이 있을 것 같아요. 두 개를 같이 해서 장점 뭐가 있나요?
이제 만약에 잘하면은 금메달이 2개고 네, 장점이에요.
아, 잘하면 금메달이 두 개다. 이번에 금메달 두 개 목에 걸었을 때는 기분이 상당히 좋았겠네요. 아, 그렇군요. 자, 나는 폴스포츠, aerial hoop, 가족을 좋아해요. 임지호 선수는 몇째예요? 형제가 둘째예요?
둘째예요.
위에 언니예요, 오빠예요?
오빠 있어요.
아, 오빠 있어요. 오빠는 혹시 운동 안 해요?
안 해요.
안 하고 그냥 공부.
게임이에요.
<laughs> 아, 오빠는 공부를 안 하고 게임을 하고 우리 지호 선수도 공부를 안 하고 폴스포츠를 하는 겁니까? 아, 그렇군요.
그 주위에서 되게 이제 폴스포츠를 시작하면서 사람들이 너 무슨 운동해 무슨 운동해 하면서 친구들 되게 많이 관심 갖지 않아요?
맞아요.
그럴 때 뭐라고 설명해줘요, 폴스포츠를?
그냥 제가 이렇게 잡고 폴스포츠라는 게 있어 그러면은 몇 명 애들은 아는 애들도 있고 이렇게 봉춤밖에 모른대요. 그래서 그냥 이거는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스포츠고, 근데 스포츠라는 걸 설명을 해요.
친구들이 봉춤이란 표현 쓸 때 조금 속상하긴 하죠.
아직 모르니까 그럴 수 있다고.
그럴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앞으로 많은 사람들이 좀 폴스포츠라는 명칭을 알고 좀 그렇게 불러줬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들 것 같은데 어때요?
그래요.
아, 그래요? <laughs> 눈빛을 반짝이면서 그래요. <laughs> 그렇군요. 폴스포츠를 하기 위해서 나는 이런 것까지 포기해봤다 하는 거 있나요? 잘하기 위해서 난 이런 것까지 포기해봤다.
손바닥?
아, 손바닥. 한번 볼 수 있어요? 손바닥? 아, 그러네. 여기 굳은 살도 되게 많네요. 그래도 오늘 되게 열심히 했다. 이거 뭔가 훈장같이 느껴지지 않아요?
근데 굳은 살이 없으면 폴 탈 때 아파서 근데 이게 좋아요.
오히려 진짜 열심히 했다라는 증거니까. 근데 제가 알기로는 우리 그 임지호 선수가 다한증이 조금 있다라는 얘기를 들었거든요.
근데 밤에 바르는 그 약이 있는데 손에 그거 바르면은 괜찮아져요.
있긴 하지만은 그래도 약으로 어느 정도 치료가 가능한 상황이군요. 그래도 혹시나 좀 나가지고 뭐 미끄러지거나 하는 경험들은 없었어요? 다한증 때문에?
있긴 한데 그건 폴 타는 사람들은 한 번쯤 다 그럴 것 같아요.
아, 다 그런 거 때문에 크게 개의치는 않는군요. 그 아까 앞에서 제가 언급을 했지만 폴스포츠로 명칭이 바뀌고 이제 국제사회에서도 기계체조의 하나의 종목으로서 채택되려고 하면서 올림픽의 정식 종목으로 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약간 이런 기대에 섞인 목소리들이 높아지고 있단 말이에요. 본인도 폴스포츠 하면서 그런 기대감 좀 생길 것 같아요. 어때요?
일단 제가 어른이 되면 그때쯤이면 될 것 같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꼭 한번 태극기 달고 올림픽 나가보고 싶다는 생각 하지 않아요?
많이
많이 해요. 그 이번에 이제 도쿄올림픽에서 리듬체조 이런 종목들도 많이 나와가지고 메달도 따고 또 이렇게 많이들 사람들이 응원해주고 하잖아요. 그런 거 보면서 본인도 한 번쯤 상상해봤을 것 같아요. 나도 저런 무대 내가 저렇게 많은 사람들의 응원을 받고 어때요? 상상해본 적 있어요? 꿈이라도 꾼다든지.
안 해봤어요.
<laughs> 상상이나 꿈은 아직이지만 하면 너무 좋을 것 같다.
네.
그런 생각들을 하고 있는 거군요. 사람들이 나를 폴스포츠 선수로 불렀으면 좋겠다라고 했어요. 임지호 선수라는 이름 앞에 폴스포츠 임지호라고 딱 붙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있는 거죠.
봉춤 같은 거보단 폴스포츠가 그렇게 불러줬으면 좋겠어요.
자, 나에게 한마디가 지호야, 앞으로도 꾸준히 폴 후프 타서 죽을 때까지 탔으면 좋겠어.
아, 죽을 때까지 타려고요?
네.
그렇군요. 폴스포츠 선수로서 우리 임지호 선수가 가지고 있는 목표, 그 목표가 뭔가요?
올림픽에 채택돼서 금메달 따는 거.
금메달 따면 누가 가장 먼저 생각날 것 같아요?
선생님이 폴 가르쳐주신
폴 가르쳐주신 선생님 성함을 말씀해 주시면 좋아요. 성함. 어떤 선생님이신지.
김진희 원장님
보시고 감사하다고 한마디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아, 감사합니다 한마디 하니까 그냥 진짜 감사합니다만.
저 폴스포츠 잘 가르쳐주시고 열심히 하게 해주셔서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김유정의 더 라이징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고 임지호와 폴스포츠 모두 응원해주세요. 화이팅!